새롭게 공지 뜬 거 봅시다. 벌써 시즌 쓰리까지 준비하나 봅니다. 표시가 있네요. 사월 이십오일 오전 네 시, 이건 베이징 타임이니까 한 시간 늘어나죠. 다섯 시에 종료되고 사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 스타트입니다. 삼 일 동안은 비시즌이고요. 그리고 삼 일 동안 패스는 구매할 수 없다고 하네요. 비시즌 기간 동안은 발키리 순위가 갱신되지 않고요. 발키리 보상 같은 경우에도 시즌 원과 동일하게 계정당 가장 높은 티어만 보상을 준다고 하네요. 보상은 시즌 투가 시작되면 지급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용어가 하나 추가됐는데 완전 뉴비용 캐릭터가 추가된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에 자원을 사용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네요. 보상이 다른지는 아래쪽 공지를 좀 더 확인을 해보죠. 핵 쓴 애들은 무조건 퓨어 시즌 캐릭터만 만들 수가 있다. 이 표시가 일반 시즌 캐릭터고 이 표시는 퓨어 시즌 캐릭터라네요. 시즌 투가 시작돼도 시즌 영과 시즌 일의 캐릭터는 초기화되거나 삭제되지 않습니다. 아이템도 그대로 슬롯 네 개를 추가시켜준다고 하고요. 시즌 캐릭터와 퓨어 시즌 캐릭터는 에스 투 모든 컨텐츠에 접근할 수 있으며 영국 캐릭터는 정점 레벨하고 발키리 랭킹을 제외한 모든 시즌 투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이 양보했네요. 발키리랑 정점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지금 하는 캐릭터 그대로 쓰셔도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대신 발키리 티어 보상은 못 먹는 거죠. 장비 같은 경우는 몇 시즌에서 만들었는지 이렇게 표시가 적혀 있고요. 시즌 캐릭터는 시즌 장비를 장착할 수 있고 이전 시즌 장비도 착용할 수 있지만 기본 능력치가 절반으로 줄어들고 나머지는 그대로입니다. 저번 시즌하고 똑같네요. 아래쪽에 신격화를 시킨 옵션 이런 거 다 고정이고 상단에 있는 옵션만 절반 가져갑니다. 이렇게 적혀있죠. 퓨어 시즌 캐릭터는 어떤 것도 쓸 수 없습니다. 완전 맨땅이에요. 시즌 투부터는 강화, 단조, 흑살의 옵션이 중복되지 않는답니다. 오, 예를 들어서 이미 지능 옵션이 붙으면 더 이상 지능 옵션은 붙진 않는답니다. 대신에 지능 사 옵션을 굴리면 지능 팔 이런 식으로 스탯은 변경이 가능하고, 드루이드랑 닌자가 이런 식으로 간접 너프를 당하는군요. 소환수 파워 네 줄 못 붙인다 이 얘기를 돌려놓은 그런 느낌인데요. 사실상 모든 직업 너프 아닙니까 이거? 특정 데미지를 붙일 수가 없다 이거니까. 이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 봐야 알겠는데 지능 사, 지능 팔, 지능 십이, 지능 십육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으면 괜찮은데 여기 적힌 것만 보면 더 이상 중복된 옵션은 붙일 수 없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산석과 풍화석은 공유가 안 되고 흑살도 시즌 간 공유가 안 됩니다. 카드도 공유가 안 되고요. 발키리 깃털도 공유가 안 됩니다. 과일도 공유가 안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즌 정점이 도입된답니다. 시즌 투가 시작되면 새로운 정점을 만날 수 있다네요. 시즌 일은 시즌 일끼리 정점이 있고요. 시즌 영은 시즌 영끼리 정점이 있답니다. 결론은 시즌 영과 시즌 일과 시즌 이의 정점은 앞으로 다르다는 거네요. 이것도 살짝 무서운 문장입니다. 지난 시즌에 정점 레벨 백 찍어놓은 게 어떻게 될지 추가적인 공지를 봐야 알 것 같아요. 일 일 퀘스트는 계정 공유이기 때문에 시즌 영에서 해버리면 시즌 일에선 할 수 없고 시즌 이에서도 할 수 없다. 그 내용이고요. 파티는 시즌끼리, 시즌과 퓨어 시즌은 가능하다. 초대권도 계정이라서 시즌 영 캐릭터로 해버리면 시즌 일은 초대장을 쓸 수 없고 시즌 이도 쓸 수 없다. 그 소리가 적혀 있고요. 그리고 흑살이 칠스테드 마을에서 더 이상 안 되고 신격화랑 변이가 안 나온답니다. 그리고 흑살 같은 경우는 이제 동부 대륙에서만 나오고요. 칠스테드 던전 쪽은 흑살 자체가 안 뜬다는 것 같죠? 이 내용도 추가적인 공지를 더 봐야 확신이 되겠네요. 밑에 내용은 위에 말씀드렸던 거 그대로 정리된 거라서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안 보입니다. 핵심적인 건 퓨어 시즌 캐릭터, 여기만의 장점이 뭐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아직 없고요. 그리고 아이템 단조 방식이 바뀌었다는 거, 이 부분도 조금 더 자세한 공지가 떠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화산석에 대한 정보가 아직 없고요. 그리고 흑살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언급하면 좋겠네요. 시즌이는 시즌일보다 데미지 면에서는 잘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것만 보면 데미지를 너프를 시키겠다, 최대 데미지를 낮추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대신에 티어를 올리니까 그 부분에서 합의를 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추가적으로 또 공지가 뜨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